즐거운 행사였습니다. 벤틀리 경영윤리 교육 워크샵 잘 참석했습니다. 자격증도 받았고 벤틀리 경영윤리 세미나를 통해 앞으로 제가 경영윤리 분야를 어떻게 공부하고 연구하고 어떻게 교육할 수 있을지 배울 수 있었고요. 참여하기 전에는 경영윤리 과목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한국경영대학에는 왜 경영윤리를 충분히 다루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이번 워크샵에 참여하면서는 그것보다는 윤리 측면에서 모든 수업을 다 접근할 수 있겠다. 예를 들면 제가 현재 가르치는 마케팅 전략이라든지 소비자 행동이라든지 커뮤니케이션 수업 같은 전통적인 마케팅 수업들은 항상 경영대학에 있잖아요. 모든 과목에서 이런 윤리적인 문제들을 다룰 수 있겠구나. 이 윤리적이라는 이슈가 따로 배워 따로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별도의 주제가 아니라 이 경영 현장에서 그리고 소비자로서 우리가 매일매일 만나는 문제들, 내가 매일 하는 행동들, 내가 하는 선택들, 내가 하는 생각들에 있어서 항상 윤리적 문제가 섞여 있다, 윤리적인 측면이 항상 포함되어 있다라는 점에서 교육할 수 있겠구나라는 점을 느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윤리라는 분야가 점점 더 중요해질 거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버드에서 열리는 여러 가지 윤리 세미나들을 들어도 마찬가지로 들었던 생각인데요. 에이아이 시대가 되면서 인간이란 무엇일까, 노동이란 무엇일까, 인간이 도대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어, 에이아이 시대, 로봇 시대, 에이아이로 인해서 사회가 바뀔 때 과연 이 사회가 바람직하게 바뀌어가는 것인가, 혹은 점점 더 안 좋은 세상이 되는 것인가, 이런 질문들에 있어가지고 윤리적인 질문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에이아이 우리 삶에 깊이 들어오면서 이 윤리적 문제, 인간이란 무엇인가, 어떤 것이 올바른 가치관인가에 대한 문제들이 더 중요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마지막으로는 그 근본적으로 이 경제와 경영에 대한 기본적 전제, 어떤 것이 경제인가, 어떤 것이 바람직한 사회인가, 어떤 것이 바람직한 경영인가 하는 기본적 전제와 기본적 주장에 대한 검토, 이것에 대한 반성적인 고찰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는데, 예를 들면은 기후위기 그리고 불평등의 시대, 전쟁과 분쟁의 시대, 경제적인 양극화의 시대, 정치적으로 극우화되는 시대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어, 이윤을 극대화하는 신자유주의적인 전제가 진리가 아니라 우리가 받아들이고 있는 세계관일 뿐인데, 이 세계관을 다시 검토해보자. 과연 경제를 항상 성장시키는 것이 바람직한 것인가? 생태계를 파괴함으로써 생물 다양성을 결국에는 우리를 죽이고 있지는 않은가? 이윤을 극대화하는 것, 그것이 과연 맞는 것인가? 함께 살아가는 이웃 사회와 생태계 안에서 바람직한 전제인가, 목표인가, 이런 것에 대한 근본적인 검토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제 성장이 아닌 탈성장, 저성장 혹은 역성장의 시대에 우리가 가져야 할 가치관과 윤리가 무엇인지, 이윤 극대화가 아니라 공유되는 가치의 극대화나 어떤 가치와 윤리를 가질 수 있을지 이야기들을 나누게 됐습니다. 아주 재밌었고 아주 유익한 워크샵이었습니다.